네, 안녕하세요. 2020년 12월 7일 오후 12시 12분이고요. 현재 시장 추세 방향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게 되면은 추세선을 한번 그려보았는데요. 자, 추세선을 약간 상승 이탈하는 모습이 나와 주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 MACD 같은 경우에도 이 상승의 시작점이 나오긴 했으나 분명히 한번 여기가 마지막으로 이제 지지 라인인데요. 여기가 지금 방금 찍고 다시 올라오는 아랫꼬리가 있는 음봉이 나왔죠. 그래서 여기가 지지가 완벽하게 된다고 하면 오늘 하루 정도는 계속 우상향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 결론은 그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일단 매수를 받았고요. 일단은 이 삼각 수렴하는 부분에 상승 이탈이라고 하면 올라갈 확률이 좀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목표가는 뭐 정확하진 않지만 일단은 이전 고점을 돌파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그래서 일단은 올라주면은 저항을 맞고 빠질지는 일단 봐야 되겠지만 4시간 봉상 올라올 수 있는 최대치 일단 이건 지워보고요. 최대치는 여기 현재 19,695 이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일봉상 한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일봉상 올라올 수 있는 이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볼린저 상단 최대치가, 자, 이렇게 여기가 이전 고점이죠. 그래서 여기를 돌파할 수 있는 최대치, 오늘 만약에 추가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은 2만대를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4시간 봉에서는 긍정적인 시그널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큰 추세에서는 그렇고요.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을 수는 있겠으나 그 분봉에서 나오겠죠. 뭐 30분봉에서는 조정의 시작점인 부분이 나오긴 했는데, 이게 그렇다고 완벽하게 뭐 하락이 일어날 것 같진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래도 못해도 30분봉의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이 볼린저 하단 쪽 최대 지지되지 않을까. 자, 1시간 봉을 보게 돼도요, 여기 이상 빠지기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30분 봉이 혹시 조정이 나오더라도 여기는 찍고 다시 반등이 나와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제일 좋은 그림은 여기 이상 빠지지 않고요. 여기 이상 빠지지 않고 이 추세를 돌파하는 상승 이탈의 요 느낌, 핵심적인 이 자리가 지지가 된다면 그대로 우상향으로 갈 확률이 크다. 근데 요즘에 너무 변동이 너무 커서 이게 확실히 지지가 될지 안 될지는 저도 모르겠지만 저는 지지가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롱으로 이제 가져가 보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볼 때는 여기가 지지가 된다고 하면 우상향으로 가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단기적인 느낌은 그렇고요.
지금 보게 되면은 뭐 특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 일단은 상승 이탈했다는 이 이제 추세선을 그려보아도, 자, 요 자리가 강력하게 지지가 될 수밖에 없는 자리가 되겠죠. 이전에도 보게 되면은 뭐 삼각 수렴을 한 이후에 이렇게 올라오는 이제 지지 라인을 돌파하는 여기 이런 라인이 한 파동이 더 나올 수는 있겠다, 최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MACD 같은 경우에도 <clears throat> 힘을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한 번 더 오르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리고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이 또 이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확실한 자리, 타점에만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분봉을 보게 되면 너무 너무 이렇게 움직여 버리니까 분봉을 보지 마시고요. 볼 거면 최소 30분부터 30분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웬만하면은 1시간과 4시간을 보는 게 낫겠다. 그래서 1시간에 좋은 타점과 이런 거를 체크를 해서 그냥 그 자리에서만 체결을 이제 미체결 지정가를 걸어 놓으시는 거죠. 여기와 뭐 여기 이하로 빠지면 좋진 않겠지만 혹시나 모를 또 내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타점들을 그냥 걸어 놓고 기다리시는 겁니다. 이렇게 요 세 타점이 제일 좋은 자리긴 한데, 만약에 항상 그렇죠. 이렇게 음봉 마감이 되면은 또 좋지 않은 모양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100%는 없어요. 100%는 없기 때문에 여기가 깨진다고 할지 <clears throat> 손절이 나갈 준비를 미리 하셔야 되겠죠. 역지정 시장가를 미리 걸어서 그래도 손실을 최소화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clears throat> 최대로 지지가 되지 않을까. 일단은 지지는 될 것 같다. 분명히 오늘은 결론적으로 올라는 갈 것 같다. 이제 이게 저의 결론이기 때문에 일단은 안전하게 좋은 타점에만 분봉을 보고요. 특히 5분봉 보고 막 이렇게 체결을 걸지 마세요. 왜냐면 이 분봉 자체가 너무 너무 그죠? 움직임이 너무 이렇게 죽일 듯 하더니 또 올려버리고 이런 말도 안 되는 패턴 때문에 분봉 거래를 해서는 안 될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최소 30분에서 웬만하면 1시간과 4시간만 보고요. 좋은 타점에만. 제가 이거를 약간 지워놨는데 25일선과 99일선이 있잖아요. 요것도 다시 확인해서 현재는 강력한 지지 라인은 여기가 될 수밖에 없다. 여기가 깨지면 좋지 않다, 원래는. 그래서 여기를 깨더라도요, 깼다가 아래꼬리 있게 올라오는 모습으로 마감이 된다면 더욱더 긍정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제는 다시 내려오지 않는 모습이 일단은 나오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 저점을 찍고 올라왔다는 아래 꼬리 때문에 상승 여력이 더 생겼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롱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일단 좀 홀딩해 보시고요. 이 상단 쪽에 걸리는지 이걸 봐서 최소 반익절이라도 해주면서 이렇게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은 뭐 이렇게 짧게 남기고요. 또 필요하면 다시 영상이나 댓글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